마가복음 십이 장 삼십구 절 개역성경입니다. 회당의 상좌의 잔치의 석상을, 상석을 원하는 서기관들을 삼가라. 삼가라는 옛날 말이잖아요. 조심하라 그런 말이죠. 그리고 그 회당 안에서 상좌 안에 있는 자들을, 상좌 안에 높은 좌석이죠. 서기관은 언제나 상석에 앉은 사람이라는 그것을 잘 나타내주고 있습니다. 서기관은 시장에서 인사를 받으며 또한 긴 옷을 입고 다른 사람들과 구별할 수 있도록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회당에서 상석에 앉은 서기관은 하나님 말씀을 대언, 대신 전하는 거죠. 가르치는 아름다운 성직을 맡은 자들입니다. 어, 뭐 목사님들도 마찬가지죠. 목사님들, 그 다음에 어, 신학자들, 그 다음에 뭐 선교사들, 이런 사람들이 좀 지금 이 시대는 이런 거죠. 서기관들의 행위는 사회에서 불편한 것이 아니라 어쩌면 절대적으로 필요한 것입니다. 그죠? 구별되고 모범적인 삶을 통해 하나님 백성들에게 진실된 삶의 모습을 살 수 있도록 모범을, 모범적 생활을 하는 사람들입니다. 이런 이유로 서기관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존경과 동경의 대상이 될 수 있었습니다. 이스라엘 백성 그러면은 이스라엘 백성만 말하는 것이 이 시대는 그리스도인이에요. 이 시대는 그리스도인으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. 예루살렘, 예루살렘 성전을 중심으로 하나님을 섬기던 이스라엘 백성은 이제 말씀을 중심으로 회당을 중, 말씀을 중심으로 한 회당에서 말씀을 중심으로 한 회당에서 하나님과 관계, 하나님과 관계하는 공동체가 되었습니다. 이런 이유로 하나님 말씀을 해석하고 또한 하나님의 또한 사람들의 삶에 적용하는 역할을 감당했던 사람들이 서기관입니다.
그리고 하나님 말씀을 기록하고 보존하는 일도 이들이 감당해야 할 일들이었습니다. 감당해야 했던 일들입니다. 그래야겠나요? 과거지, 과거로 봐야죠. 일도 이들이 감당했던 일들이었다. 그러므로 서기관은 언제나 회당에서 가장 앞에 앉아 가르치는 입장에 있는 선생이었고 또한 생활적으로도 모범을 보이는 사람들이었습니다. 이 시대에는 목회자가 이런 모범된 삶을 드러내, 드러내야죠. 그리고 그 잔치상, 잔치에서 상석에 있는 자들을, 서기관들은 잔치에 있을 때 그때도 가장 상석에 앉아서 대접받는 사람들이었습니다. 이는 언제나 스승의 자리에서 가르치기 때문에 가르침을 받는 사람들은 늘 고마운 마음으로 서기관을 섬겨주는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. 어, 이 시대 그리스도인들이, 그리스도인이 목회자를 섬기는 것도 이와 같아요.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증언하는 자로서 충분히 대우받을 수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. 이름으로. 그러죠. 우리는 이와 같은 상황을 보면서 서기관들이 제사장들의 역할을 하는 것처럼 생각하기도 합니다. 제사장들의 역할을 하는 것처럼요. 성전에서 제사장들이 하나님을 섬기며 또 인간들의 죄를 사하는 의식을 주도했던 것처럼 서기관들이 성, 성전이 파괴됐잖아요. 파괴된 후 서기관들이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의 죄에 대한 문제를 정리하고 또한 하나님 말씀에 비추어 죄의 결과 내용을 전하면서 이들은 제사장들과 같은 일을 겸하면서 또한 이방 사회의 재판관과 같은 일을 했을 수 있습니다. 이방 사회, 이방 사회에서 그 재판관과 같은 일을, 이, 여, 저, 이방 사회에서는 이런 일을 재판관들이 하죠. 옳고 그름을 판단해 주는 거죠. 이렇게 볼 때 이들은 하나님 말씀을 기록하고 보존하며 백성들에게 가르치는 것을 통해 권세와 물질과 권위를 모두 가진 사람들로 유대 사회에서 인정받게 되었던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런 결과 때문에 이들은 잔치에서 언제나 상석에 앉을 수 있었을 것입니다. 한 가지 다른 점을 더 생각하면 이들의 이와 같은 권세와 권위는 유대 사회의 중대한 결정에 언제나 주도적인 역할을 했을 것이며 또 이들의 결정은 그 중대한 문제에 충분한 설득력과 영향력을 행사했을 것으로 보입니다. 이렇게 해서 삼십구 절요. 그리고 그 회당 안에서 상좌 안에 있는 자들, 그리고 그 잔치에서 상석에 있는 자들을, 서기관들은 회당장과 잔치상의 상석에 앉았습니다. 여기까지 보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